하나님께서 이처럼 사랑하시는 분들과 함께하는 오성춘 목사의 오늘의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하나님은 하늘의 영광과 신비의 축복을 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늘의 영광과 신비의 축복을 주십니다. 오늘의 말씀은 이사야서 육 장 일 절로 칠 절입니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만군의 여호와여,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아멘. 믿음은 나에게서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초월하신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됩니다. 믿음은 내가 무엇을 깨달아 알고 최선을 다해서 무엇을 하기로 결단하고 진실한 인격의 사람이 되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믿음은 놀라우신 하나님, 우리의 지각과 생각을 뛰어넘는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들어와서 우리에게 새로운 지각과 생각과 결단을 주시고 하나님의 생명과 감격과 신비로 충만하게 하여 거룩한 인격으로 변화를 받는 것입니다. 한 성도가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그날 아침 하나님은 성전에서 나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성전에 들어가는 순간 나는 말할 수 없는 평화를 느꼈습니다. 그 순간 하나님은 굳게 닫힌 마음의 빗장을 풀고 오래전부터 탕화의 귀가를 기다려보신 주님의 잔잔한 사랑이 전율, 전율의 혈액인 양 내 온몸을 감싸고 한없이 흘러내림을 느꼈습니다. 난생 처음 겪는 경, 경험이었습니다. 그날 종일 나는 줄 끊긴 풍선처럼 붕붕 떠서 새로운 세상을 내려다보며 하루를 보냈습니다. 그리고 많이 생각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믿지 않겠지만 그날로부터 나는 또 하나의 새로운 주일 아침이 은근히 설레임으로 기다려지기 시작했고, 동시에 그날 밤부터 오랜 고질이던 불면, 불면증이 거짓말처럼 씻은 듯이 사라졌던 것입니다. 나를 아는 누가 나의 이런 사실을 믿을 것입니까? 이런 초월적인 하나님의 신비는 교회 공동체라는 매개를 통해서 우리에게 전달됩니다. 성전 자체가 우리의 하나님의 말씀일 수 있습니다. 목사님의 설교나 가르침이 하나님의 신비의 통로일 수도 있습니다.
예배를 드리거나 주의 이름으로 모인 성도들의 교제가 성령님의 임재의 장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 통로가 무엇이든지 간에 하나님의 신비한 능력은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통하여 우리에게 전달됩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납니다. 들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습니다. 들음은 교회 공동체를 통하여 옵니다. 오늘 우리 하나님은 당신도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통하여 당신을 찾아오셔서 놀라운 하나님의 신비에 참여하게 하실 것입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성전에서 부르짖던 이사야에게 영의 눈을 열어서 하늘의 영광을 보게 하신 하나님, 오늘 나도 주님이 전해서 교회와 성도의 교제를 통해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게 하소서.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의 영으로 나를 충만하게 하사 믿음의 신비와 영광과 감격을 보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실천을, 실천사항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성전에 임재하여 생명의 기적을 베푸시는 하나님은 이사야에게 하신 것처럼 오늘 나에게도 하늘의 영광을 보게 하실 것을 믿는다. 주님이 전해서 교회와 성도의 교제를 통해 들려주시는 하나님 말씀을 받는다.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여 믿음의 신비와 영광과 감격에 참여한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이 함께 하시는 아름다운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처럼 사랑하신 분들과 함께하는 오성춘 목사의 오늘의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참빛 예수님은 육신의 눈을, 눈을 영의 눈으로 만드십니다. 참빛 예수님은 육신의 눈을 영의 눈으로 만드십니다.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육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눈은 몸의 등불이니 그러므로 네 눈이 성하면 온 몸이 밝을 것이요 눈이 나쁘면 온 몸이 어두울 것이니 그러므로 네게 있는 빛이 어두우면 그 어둠이 얼마나 더하겠느냐. 아멘. 지금 당신은 무엇을 보고 있습니까? 당신을 즐겁게 하는 것을 보면 행복하지요? 그런데 세상에는 당신이 보고 싶지 않은 것과 당신을 괴롭히는 것이 너무 많지요? 오늘도 꼴보기 싫은 오만 잡것이 눈앞에 어른거리지 않습니까?
그런데 사실은 세상이 악하고 더럽기 때문에 악하고 더러운 세상을 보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눈이 악하고 더럽기 때문에 세상이 악하고 더럽게 보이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 안에 있는 사람은 아름다운 세상을 볼 것입니다. 아간의 이야기를 아시죠? 이스라엘이 여호수아의 인도 아래 여리고성을 점령할 때 여호수아는 여리고성에서 취한 것은 무엇이든지 다 하나님께 바치라고 명했습니다. 그런데 아간은 노력한 물건 중에서 시날산의 아름다운 외투 한 벌과 은 이백 세겔과 그 무게가 오십 세겔 되는 금덩어리 하나를 보고 탐내어 자기 장막 가운데 땅속에 숨, 감추었습니다. 아간의 범죄 때문에 이스라엘은 아이성 전투에서 패하여 삼십육 명이 죽었을 뿐 아니라 아간과 그의 식구와 그 가, 그가 소유한 모든 것을 아골 골짜기에 파묻는 저주를 받았습니다. 아간의 마음이 욕심이 아간의 마음에 욕심이 잉태하자 그 욕심이 자라나서 아간의 눈을 죄악의 눈으로 만들었고 아간의 눈은 하나님께 드려야 할 제물을 자기 탐욕의 제물로 보았습니다. 예수님 말씀대로 여리고성에서 얻은 탈취물이 악하였기 때문에 탐욕이 생겨난 것이 아니라 마음의 탐욕이 그의 눈을 욕망의 눈으로 만들어 죽음의 저주에 이르게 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비추는 하나님의 빛이십니다. 당신이 영접하여 믿는 하나님의 빛, 예수님은 당신의 눈도 빛으로 만들어 하나님께서 지으신 아름다운 세상을 보게 할 것입니다. 예수님이 없는 사람은 흑암에 앉은 백성이요 어둠의 사람입니다. 참빛 예수님이 당신의 눈을 밝게 하시어 하나님께서 이처럼 사랑하시는 아름답고 멋진 세상을 보는 축복의 사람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세상을 비치던 참빛 예수님, 나의 안에 계셔서 나를 세상의 빛으로 만들어 주소서. 내 안에 있는 탐욕의 마음을 보혈로 씻어 주소서. 내 안에 계신 예수님, 나의 눈이 주님의 눈이 되어 하나님께서 이처럼 사랑하신 사람과 아름다운 세상을 보는 복을 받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실천사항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세상을 비치는 참빛 예수님을 내 안에 영접하여 예수님과 함께 나도 세상의 빛이 된다. 내 안에 있는 탐욕의 마음을 보혈로 씻음을 받는다.
나의 눈이 주님의 눈이 되어 하나님께서 이처럼 사랑하시는 사람과 아름다운 세상을 보는 복을 받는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아름다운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처럼 사랑하신 분들과 함께하는 오성춘 목사의 오늘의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자기의 뜻이 끝나야 하나님의 나라는 시작됩니다. 자기의 뜻이 끝나야 하나님의 나라는 시작됩니다. 오늘의 말씀은 마가복음 십사 장 삼십이 절에서 사십이 절까지입니다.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원대로 하옵소서. 아멘. 당신에게 마음의 소원이 있습니까? 그 소원이 지금 다 이루어졌다면 당신은 어떤 사람이 될까요? 당신과 꼭 같은 사람이 됩니다. 당신의 소원이 다 이루어지는 것은 당신의 뜻대로의 세상이 되는 것입니다. 당신이 꿈꾸는 세상, 당신이 바라는 세상은 당신을 뛰어넘지 못합니다. 지금 세상의 뜻이 좌절되었다면 기뻐하고 즐거워하세요. 당신이 그렇게 소원하던 것이 허망하게 무너졌다면 당신에게 복이 있나니 하나, 당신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축복의 인생이 시작될 것입니다. 예수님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그 잔이 지나가기를 구했습니다. 예수님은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이 되도록 힘쓰고 애쓰고 더욱 간절히 기도하였습니다. 그 간절한 기도의 응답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예수님 자신의 뜻이 무너지고 아버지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자기의 뜻이 완전히 끝났을 때 하나님의 뜻이 시작되고 구원의 신비가 참모습을 드러내었습니다. 나는 상담학을 가르치는 교수요 감독 상담가인데도 불구하고 오랫동안 부부 사이에 갈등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내가 선하고 아름다운 뜻을 정하고 아내에게 그 뜻대로 하자고 하면 꼭 반대에 부딪히고 옥신각신 싸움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렇게 선하고 아름다운 나의 뜻이 개무시받는 것을 보면서 상처 입고 괴로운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그 갈등과 싸움과 불행의 뿌리는 나의 소위 선한 뜻대로 고집하고 나의 생각과 고집을 포기하지 못했기 때문이라는 것을 늦게 깨달았습니다.
지금 나는 나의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 원대로 하시옵소서라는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아버지의 뜻은 나의 뜻과 생각을 포기하고 아내의 뜻과 생각을 존중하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나의 아내를 사랑하여 종으로 섬기듯이 내가 아내의 종이 되어 섬기는 것이었습니다. 나의 뜻을 버리고 아버지의 뜻을 따라 종이 되어 섬기며 고난의 십자가를 질 때 나의 앞에도 하나님의 나라의 문이 열렸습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무것도 스스로 하지 않고 아버지 뜻대로만 말씀하시고 실행하신 예수님. 나도 주님과 함께 아버지 하나님의 뜻대로만 말하고 실천하게 하소서. 나의 뜻을 고집하던 나를 용서하소서. 성령님의 인도를 따라 모든 사람을 존중하고 종으로 섬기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실천사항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아무것도 스스로 하지 않고 아버지 뜻대로만 말씀하시고 실행하신 예수님과 함께 나도 아버지 하나님의 뜻대로만 말하고 실천한다. 나의 뜻을 고집하던 나를 회개한다. 성령님의 인도를 따라 모든 사람을 존중하고 종으로 섬긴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아름다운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처럼 사랑하신 분들과 함께하는 오성춘 목사의 오늘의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예수님은 사탄의 사자 사울도 전도의 그릇으로 바꾸셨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구 장 일 절에서 십구 절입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아멘. 예수님은 우리의 상식을 뛰어넘는 일을 하여 수많은 사람을 놀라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모든 사람이 혐오하고 접촉하기를 기피하는 나병 환자를 불쌍히 여기시고 손을 내밀어 대시고 치료하셨고, 민족의 반역자여 교제가 금지된 세리 마태의 집에 들어가 잔치하며 축복하셨습니다. 너무 놀란 바리새인이 어떻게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잡수시냐라고 할 때에 예수님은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 쓸데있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사람을 놀라게 하였던 범죄 조직 막가파 주범은 사회적으로 용납할 수 없는 범죄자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에게도 찾아오셔서 새 생명의 기적을 일으켜 주셨습니다. 그의 간증의 일부를 소개합니다.
주변의 냉담 속에 하루하루 지내던 중 교도관님과 목사님이 끊임없이 찾아와 복음의 말씀을 전하여 주어 믿음의 씨를 뿌려주었습니다. 나는 용기를 내어서 제가 생활하고 있는 좁은 감방에서 주일 예배를 드리기 시작하였는데 어느 주일 날 방에서 동료와 몇, 동료 몇 명과 함께 예배를 드리던 중에 주님이 찾아오셨습니다. 그날 저녁 예배를 마치고 마지막 기도를 드리며 제가 여태까지 살아오면서 지은 죄를 고백하였는데 갑자기 제 눈에서 주체할 수 없는 눈물이 한없이 흘러내렸습니다. 그때 저는 마음에 하나님에 대한 깊은 감동과 함께 주홍같이 붉은 죄 모두를 하나님께 용서하신다는 확신이 왔으며 또한 믿음의 확신을 주셨습니다. 그날 제가 있던 거실은 울음바다가 되었고 모두들 주님의 사랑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사울은 하나님의 구원을 받을 적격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사탄의 사자가 되어서 예수님의 이름을 이 땅에서 없이 하려고 작정하고 노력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그에게 하늘의 빛을 비추셨고 말씀을 주셔서 그의 굳은 마음의 밭을 기경하셨고 믿음의 사람 아나니아를 보내어 말씀 전하셨고 안수하여 기도하게 하였고 성령 충만의 선물을 주셨고 세례를 주시고 그리스도의 몸이 지체가 되게 하셨습니다. 막가파 주범도 사탄의 사자 사울도 품어 안으신 예수님은 오늘 당신도 그 따뜻한 품에 품어 구원의 축복을 누리게 할 것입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탄의 사자 사울도 택하여 전도의 그릇으로 만드신 예수님, 험악한 죄인 나를 주님께 드리오니 나도 사울과 같이 주님의 그릇으로 만드소서. 막가파 주범을 품어주신 주님, 나락에 빠져가는 한국교회와 고난받는 이 땅의 수많은 사람들을 품으시고 고쳐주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실천사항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사탄의 사자 사울을 택하여 전도의 그릇으로 만드신 예수님은 험악한 죄인 나도 받으시고 주님의 그릇으로 만드실 것을 믿는다. 막가파 주범을 품으신 예수 주님께 나락에 빠져간 한국교회와 고난받는 이 땅의 수많은 사람을 품으시고 고치시기를 간구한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아름다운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처럼 사랑하시는 분들과 함께하는 오성춘 목사의 오늘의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예수님은 삭개오에게도 새 생명의 감격을 주셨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구 장 일 절에서 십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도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아멘. 사람들은 삭개오에게서 더럽고 추악한 죄를 보면서 차별하고 무시했지만 예수님은 그의 안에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축복과 신비가 숨겨져 있는 것을 보시고 그의 집으로 들어가셨습니다. 예수님은 더럽고 추한 죄인 삭개오를 품어 안으시고 존중하시며 하나님의 사랑을 베풀어 주심으로 그의 마음을 열어서 그의 속에 숨겨진 아브라함 자손의 축복을 끌어내었습니다. 자기 재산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고 토색한 것을 네 배나 갚는 삭개오에게 예수님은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라고 축복하셨습니다. 천구백칠십육 년 십이월 이십구일 사형이 집행된 김대두는 일곱 명을 살해한 살인마라는 별명이 붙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예수를 믿지 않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형무소에서 전도를 받고 예수님을 영접했습니다. 그는 사형 선고를 받은 후에 사형을 기다리며 형을 사는 동안 수갑 채워진 채로 조그만 성경을 가지고 이방저방을 다니면서 전도했습니다. 사형수이기 때문에 손에는 항상 수갑이 채워져 있었습니다. 성경을 들고 방을 돌아다니면서 사랑하는 형제여, 내가 진작 예수를 믿었더라면 이렇게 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여러분, 늦지 않았습니다. 나처럼 되기 전에 예수를 믿으십시오. 왜 내가 진작 예수를 몰랐는지 후회가 됩니다. 라고 전도하였습니다. 드디어 그에게 사형 집행날이 왔습니다. 그는 천구백칠십육 년 십이월 이십구일 서대문 형무소에서 사형을 당했는데 그날 문을 열고 형 집행 장소에 들어서면서 할렐루야! 여러분 다 예수 믿고 먼 훗날 천국에서 만납시다! 라고 외쳤습니다. 하얀 저고리에 쥐색 바지를 입고 나타난 김대두의 밝은 얼굴에는 평화와 기쁨과 만족감이 있었습니다. 이것이 새 생명의 감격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준비한 새 생명의 축제입니다. 이런 새 생명의 기적이 험악한 죄인 삭개오와 김대두에게 일어난 것처럼 우리에게도 일어날 것입니다. 우리 교회에 이런 새 생명의 감격이 넘쳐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험악하고 더러운 죄인 삭개오도 품어주신 예수님, 오늘 코로나십구로 고난받는 이 땅의 모든 백성도 품어주시고 축복하소서. 엄청난 장벽 앞에서 좌절하는 한국교회에도 새 생명의 기적을 베푸소서. 나도 예수님과 함께 모든 이웃을 품어주고 존중하게 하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실천사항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험악하고 더러운 죄인 삭개오도 품어주신 예수님께서 코로나십구로 고난받는 이 땅에 수많은 백성도 품어주시고 축복하시기를 기도한다. 엄청난 장벽 앞에서 좌절하는 한국교회에도 새 생명의 기적이 일어날 것을 믿는다. 나도 예수님과 함께 모든 이웃을 품어 안고 축복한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아름다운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처럼 사랑하신 분들과 함께하는 오성춘 목사의 오늘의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하나님은 예수님 안에서 당신을 새로운 존재로 만드십니다. 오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오 장 십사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너는 별 볼 일 없는 놈이야 란 말을 들으며 사는 사람은 별 볼 일 없는 사람이 됩니다. 그러나 너는 하나님의 사랑이야, 나도 너를 사랑해 라는 말을 하며 껴안아주고 돌보아주는 믿음의 사람을 만난 사람은 축복의 문을 열고 하나님의 형상으로 변합니다. 당신이 믿어주고 사랑하며 존중하는 그 사람은 당신을 통하여 아름다운 미래의 문을 열 것입니다. 신실한 믿음의 사람이 어린 흑인 고아 소년을 입양하였습니다. 그 소년은 십삼 개의 고아원을 전전하면서 지금까지 살아왔습니다. 그는 영양실조로 비슬거리던 과거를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사람, 사람 대접을 받아보지 못한 과거를 마음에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는 수많은 학대와 폭력을 당하면서 상처를 입었습니다. 그는 구부러진 인생을 살도록 운명지어진 것 같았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무도 나를 사람 취급하지 않아요.
그러나 이 소년을 양자로 입양한 성도는 예수님의 마음을 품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그 소년에게 단지 피부가 검고 가난하고 친부모가 없다고 해서 아름다운 사람이 되지 말라는 법은 없다. 하나님은 너를 사랑하신다. 하나님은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너를 지으셨다. 하나님이 너와 함께하는 동안에 너는 하나님이 계획하신 멋진 인생을 만들 것이다. 하나님이 너에게 축복의 문을 열어주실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자기를 믿어주는 사람을 만난 그날 그 소년은 하나님도 함께 만났습니다. 그 소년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달하여 준 바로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의 구부러진 인생을 아름답고 빛나는 영광의 인생으로 거듭나게 하셨습니다. 사울은 예수님을 만남으로 예수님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된 분이었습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바울을 통해 예수님을 만났을 때 새로운 피조물로 변하여 지혜 있는 자들과 강한 자들과 있는 자들을 부-, 부끄럽게 하는 존귀한 인생으로 변했습니다. 믿음의 사람은 축복의 통로입니다. 믿음의 사람을 통해 우리에게 오신 예수님은 우리를 새로운 피조물로 만드시고 우리를 통해 악한 사람을 강한 사람으로, 비천한 사람을 존귀한 사람으로 만들어 갈 것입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새 사람의 축복을 주시는 주님, 오늘 우리도 예수님 안에서 새 사람의 복을 받게 하소서. 믿음의 사람을 통해 축복의 문을 여시는 하나님, 오늘 나도 예수님과 예수님을 힘써 증언하여 이 땅의 모든 백성에게 새 사람의 축복을 전하는 통로가 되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실천사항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예수님 안에 있으면 새 사람의 축복을 받는 것을 믿는다. 오늘 나도 예수님 안에서 새 사람이 되는 복을 받는다. 오늘 나도 예수님을 증언하며 새 사람의 증언을, 새 사람의 축복을 전하는 통로가 된다. 예수님과 함께 고난받는 사람을 사랑하고 섬기며 축복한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아름다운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